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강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출의 기본 단위인 스탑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스탑이란 단어는 어디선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스탑, 뭐 two stop, 한 스탑을 조여라, 한 스탑을 좀 밝게 찍어라, 어둡게 찍어라, 그런 이야기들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근데 주변에서 제가 얘기를 들어보니까 스탑이란 단어는 알고 많이들 들어봤는데 정확히 스탑이 어떤 개념인지를 알고 계시는 분은 드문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대부분 스탑에 대해서 추상적인 의미로 스탑의 의미들을 대략은 알고 계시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스탑이 뭔지를 알고 넘어가야지 우리가 사진 생활 하면서 여러 가지들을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먼저 스탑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스탑은 노출을 정하는 단위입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뷰파인더를 봤을 때 뷰파인더 안에 창이 나오죠. 그 창 안에 가운데 0이 써 있고 주변으로 칸이 나눠져 있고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렇게 써 있는 그 창을 보셨을 거예요. 그게 바로 스탑을 표시하는 거죠. 0이 0에서 마이너스 1로 가면 한 스탑이 어두워지는 거고, 플러스 1로 가면 한 스탑이 밝아지게 되는 것이죠. 그 1 단위가 한 스탑이 되는 것입니다. 그 중간중간에 쪼개져 있는 것들은 요즘은 카메라들이 좋아져서 한 스탑을 3분의 1 스탑, 2분의 1 스탑식으로 세분화시키는 카메라들이 많이 나와 있죠. 그래서 그렇게 쪼개져 있는 것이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계산할 때는 한 스탑씩 계산하기 때문에 한 스탑씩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기본적인 스탑의 노출을 결정한 단위라는 걸 지금 아셨을 거예요. 그러면은 노출을 결정하는 세 가지가 있죠. 첫 번째 조리개, 두 번째 셔터 스피드, 세 번째 ISO, 감도. 세 가지가 버무려져서 하나의 노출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그 노출을 잡는 법에 대해서는 예전에 강의했던 게 있으니까 이쪽에 제가 링크를 올려드릴 테니까 링크를 참조하셔서 노출을 세 개가 어떻게 맞물려 돌아가신지를 한 번쯤 체크해 보시길 바라고, 세 가지가 다 스탑이 존재합니다. F-stop, 그러니까 조리개로 스탑을 결정하는 게 있고, 또 셔터 스피드로 스탑을 결정하는 게 있고, ISO로 스탑을 결정하는 게 있습니다. 그 세 개가 다 똑같은 스탑의 개념이 적용되는 것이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스탑은 사실 조리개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만은 셔터 스피드, ISO도 똑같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 한 스탑은 어떻게 우리가 계산을 해 나가야 될까요? 다른 방법 없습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그냥 외우시면 됩니다. F1이라는 렌즈가 있습니다. F1 렌즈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단점은 가격이 굉장히 비싸다는 건데, F1에서 시작을 했을 때 한 스탑씩 쪼여서 올라간다 그러면 F1, F1.4, F2, F2.8, F4, F5.6, F8, F11, F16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나가게 됩니다. 렌즈를 만들 때 있어서 가장 시작되는 단위의 조리개 수치, 그러니까 우리 대부분 줌 렌즈들 사용하시죠. 줌 렌즈를 사용하실 때 표준 줌 2470이라고 했을 때 가변 조리개가 아닌 고정 조리개 같은 경우 2.8짜리를 많이 쓰실 거예요. 2.8이다 했을 때 거기서부터 3스탑이나 4스탑이 조여진 조리개 수치가 렌즈의 가장 최상의 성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그럼 2.8에서 3스탑이 조여지면은 F4, F5.6, F8, F8에서 F11, 그 F8이나 F11 두 개의 조리개 수치가 렌즈가 갖고 있는 최상의 성능을 뽑아낼 수 있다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F8, F11 두 개가 풍경사진 찍을 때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조리개 수치이기도 하고요. 자, 이렇게 그러니까 F16, F22 쭉쭉 올라가게 되죠. 22보다 더 위에 조리개도 분명히 있습니다. 뭐 40 몇 가지 나가는 것도 있지만 그런 것들은 대형 카메라에서 존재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DSLR이나 뭐 그쪽에서는 F22 정도까지 차트만 외워두셔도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쪽 측면에 표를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 표를 보시고 외워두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F 값에 F1부터 1.4, F2, 2.8, F4, F5.6 이런 식으로 쭉쭉 나가는 것들을 항상 기억을 해두시고 어떤 매뉴얼을 보거나 어떤 장비를 사용할 때 있어서 스탑이란 얘기가 나올 때 한 스탑을 조여라, 한 스탑을 뭐 풀어라, 한 스탑 밝게 찍어라, 한 스탑 어둡게 찍어라 그런 얘기 나오면 당황하지 마시고 조리개 수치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조리개 말고 셔터 스피드도 분명히 스탑의 개념이 존재를 하죠. 그럼 셔터 스피드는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요? 우리가 아까 F1을 기준으로 했었으니까 셔터 스피드는 1초를 기준으로 해볼까요? 1초, 그리고 2분의 1초, 4분의 1초, 8분의 1초, 15분의 1초, 30분의 1초, 60분의 1초, 125분의 1초, 250분의 1초 이렇게 순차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근데 그런 질문도 하실 수가 있어요. 중간에도 분명히 다른 단계들이 껴있는데, 그리고 아까 조리개 수치에서도 F1.4 다음에 1.8도 있고 F2, 뭐 2.8 다음에 F3.2도 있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어디로 갔어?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즘은 조금 더 과학이 발달되고 카메라 성능 좋아지고 렌즈도 좋아졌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리개를 한 스탑을 2분의 1, 3분의 1 스탑으로 쪼개는 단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세밀하게 나누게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는 뭐 굳이 외우실 필요는 없고 한 스탑씩만 외워두셔도 사진생활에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스탑을 우리가 꼭 외워둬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겨울이 깊어지고 이제 봄이 다가오고 그러면서 풍경사진들 더 많이 찍으실 텐데 풍경사진 촬영하실 때 ND 필터들을 많이 쓰실 거예요. ND를 필터를 사용하실 때 ND 뭐 1000, ND8 뭐 이런 것들 숫자가 붙어 있죠. 그 숫자를 꼽았을 때 내가 노출을 결정할 수 있으려면은 스탑의 개념을 확실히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ND 필터를 설명하기 전에 그래서 오늘 스탑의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두 개를 얘기했어요. 조리개 그리고 셔터 스피드. 그럼 하나 남았죠. 감도가 있습니다. 감도도 100, 그러니까 50에서 시작을 할까요? 50, 100, 200, 400, 800, 1600, 3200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역시 표를 올려놓을 테니까 표를 보시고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이런 스탑의 간격들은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걸 보고도 이해가 안 가셨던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왜 스탑이 그렇게 되는지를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탑은 노출을 결정한 단위일 뿐이니까 어떤 스탑에 대한 얘기를 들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그냥 한 스탑이란 간격들을 기억만 하고 계시면 쉽게 사진을 찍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또 스탑이란 용어가 많이 사용되는 것 중에 하나가 카메라에서 여러분들이 BKT라고 써진 메뉴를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bracketing인데 예전에 필름 시절 결과물을 확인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bracketing을 사용해서 촬영을 많이 했었습니다. Bracketing에 대해서도 모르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것 같아요. BKT로 써진 게 있을 거예요. 그 단추를 누르고 메뉴를 들어가 보시면은 노출 간격을 설정하는 게 있어요. 한 스탑으로 할 것인지 뭐 3분의 1 스탑으로 할 것인지 해서 조정하는 벌어지는, 그러니까 밝기 조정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bracketing에 들어갔어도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탑이란 개념을 알아야 되는 건데 bracketing에 들어가시면은 한 스탑이냐 2분의 1 스탑이냐 3분의 1 스탑이냐 결정하는 게 있습니다. 그럴 때 당황하지 마시고 한 스탑은 조금 더 간격이 큰 거고 2분의 1 스탑은 좀 더 그걸 반으로 쪼갠 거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Bracketing은 기본적으로 노출 bracketing 같은 경우에는 적정 노출 하나, 그리고 오버된 노출 하나, 그리고 언더로 찍은 노출 세 개를 촬영을 하게 되는 게 bracketing 촬영을 하는데, 그 bracketing을 촬영할 때도 스탑의 개념을 알고 계셔야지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렇게 뭐 ND 필터도 그렇고 bracketing도 그렇고 여러 가지 많은 분야에 있어서 사진에 있어서 스탑의 개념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카메라를 구입하셔서 매뉴얼을 볼 때도 스탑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하지만 그래서 스탑의 개념을 모르기 때문에 매뉴얼 보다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고 던져버리시고 그냥 오토로 놓고 촬영하는 경우가 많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럴 필요 없습니다. 스탑의 개념 여러분 알고 계시니까요. 굉장히 쉽게 촬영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조금 이해가 되셨을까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댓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강의 문의나 촬영 문의는 저에게 이메일이나 밑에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작가 이강신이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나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